어제 열두 시 땡 되자마자 숙소에서 케빈 형이 갑자기 제 방으로 뛰어들어오더니 저를 때리더라고요. 물론 뭐 이렇게는 아니고 이렇게 막 이렇게 제 무릎이랑 막 이렇게. 제가 그때 또 사실 티엠아이지만 속옷밖에 안 입고 있었단 말이에요. <laughs> 속옷밖에 안 입고 있어도 진짜 맨살이 많았는데 막 돌아가면서 허벅지 막 어깨 가슴 막 빠바바박 때려가지고 그렇게 케빈 형한테 맞고, 그 근데 제 방 땅바닥에 그때 주연이 형이 또 누워있었어요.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주연이 형 그 침대 그거를 한 거 얘기, 침대 썰 그 얘기 한 거를 주연이 형이 또 봤나 혹시? 그래서 <laughs> 일부러 땅바닥에 누워있는 건가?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. 근데 어제는 그냥 혼자 조용히 그냥 제 방에 그 땅바닥에 한 이십 분 누워서 핸드폰 혼자 하다가 나가더라고요. 자기 방으로. 저는 그냥 제 침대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답장하고 이제 연락하고 막 좀 정리할 게 좀 많았어가지고 그때 저도 제가 할 거 하고 있었거든요. 단톡방에 생일 축하 제일 먼저 해준 멤버는 류형, 그 다음에 케빈 형, 그 다음에 주연이 형, 상현이 형, 학년이 형 다섯 명인데 다섯 명 다 열두 시 땡 하자마자 보내줬어요. 좀 감동. 그 다섯 명 다 열두 시 땡 하자마자 보내줬고, 그 다음에 이제 영훈이 형, 현재 형, 선우, 큐, 제이콥. 그래서 웃긴 게 선우가 에릭아 생일 정말 정말 하고 뭘 안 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기다리다가 뭐 말 끝까지 해라, 문장을 끝내봐 임마 이렇게 보냈어요. 그러고 나서 오늘 아침에 갑자기 생일 이렇게 온 거예요. 그래서 그 문장을 이어보자면 에릭아 생일 정말 정말 생일 이렇게 보낸 거예요 저한테. 그렇게 멤버들한테도 사랑을 듬뿍 받고 더비한테도 사랑을 듬뿍 받, 듬뿍 받고 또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많은 축하를 받았어요.
아, 영재가 단톡방에 올린 귀여워서 미안해 했을 때 봤냐고요?
幸せだもん。可愛くてごめん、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。あざとくてごめん、気になっちゃうよねごめん。
안 봤어요. 보다가 껐어요. <laughs> 귀여운데 왜 미안하죠? 저 아직 그거를 끝까지 못 봤는데 그게 요즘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아직까지는 조금 이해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있을 것 같아서 아직 좀 낯을 가리고 있어요. 그 친구한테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친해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에릭이 올렸을 때 왜 미안할 짓을 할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했는데 그래서 잠깐 보다가 헉! 이러고 껐어요. 이 뒤에 오만 원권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거 저희 할머니가 용돈으로 주셔갖고 이게 제가 그러면 잘 아껴서 비상금으로 써야겠다 이래서 뒤에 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오만 원권이 보이지만 쓰지 않는다는 거.